여러분, 저녁은 다 드셨나요? 오늘은 기분이 좀 그래요. 강아지 데리고 병원을 갔거든요. 딸이랑 같이 갔는데, 그래도 이제 희망이 조금 눈이 보이니까 희망적인 얘기를 들을 줄 알았는데, 일단 그 포도막염? 그게 이제 염증이 이제 가라앉으니까 요만큼이 보이는 거래요. 그러니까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, 강아지들은 뭐 노견이 돼야만 뭐 눈이 잘 안 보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고양이도 그러고. 근데 안과 진료를 꼬박꼬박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. 보통 저희 맨날 심장사상충, 광견병, 뭐 외부 사상충 뭐 이런 거 하잖아요. 근데 정말 강아지들 식구나 마찬가지인데, 그래서 선생님이 수술을 그렇게 권장하지는 않으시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냥 망막이 이게 딱 떨어진 거면 모르는데 망막이 찢어졌대요. 그러면 수술을 하더라도 그게 비용도 만만치가 않지만 수술하더라도 그 망막이 다시 이렇게 벌어질 확률이 있다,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적응해서 잘 사는 강아지들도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주기적으로 안과 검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2주 후에 다시 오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엄청 거기 많이 와요. 강아지들 막 보면 간호사 언니가 막 지금 강아지 수술하고서는 뭐 마취 깨면 연락드리겠습니다. 그러고 지금 엄청들 그 애견인들이 많기 때문에 많이들 방문하시더라고요, 보니까는. 그런데 원래 오늘도 6시 반 예약이었는데 조금 일찍 갔거든요. 그래서 선생님, 원장님 수술이라 그래서 전 한참 기다려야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빨리 진료를 하고 왔어요. 그래서 이제 항생제 스테로이드를 너무 이제 세게 먹이니까 이제 좀 줄이자 그래서 일주일간은 앞으로 아침 저녁으로 먹이고, 다음에는 이제 일주일은 저녁만 먹이고, 그래서 주기적으로 안과 검진을 해주고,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꼭 안과 검진 꼬박꼬박 다니시라고. 언제, 아니 눈이 저렇게 너무 예쁘고 멀쩡하니까 망막이 그렇게 되는지 모르죠, 저희는.
그래서 그 병원 소개시켜 주신 분이 제가 너무 좋다 그러는 그 동부이촌동 이상윤 동물병원 원장님이 소개시켜 주셨거든요. 그래도 그분이 막 여기저기 전화하셔갖고서는 예약해 주셔갖고서는 급하게 갔다 온 거거든요. 그러니까 강아지를 키우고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그 안과 진료 어릴 때부터 꼬박꼬박 해주시라는 거. 저희도 지금 그냥 저 상태로라도 조금이라도 보였으면 하면 생활하는데 지장 없고 그러면 그거라도 감사할 것 같아요. 아이가 그래도 좀 아예 못 보지를 않고 조금 염증이 많이 가라앉았다고 하니까. 그러니까 여러분들 강아지들 안과 눈 중요하잖아요. 백내장 수술도 많이 하러 오더라고요. 백내장 수술하는 것도 되게 비싸고 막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망막이 안 찢어졌으면 어떻게 저희가 정말 동물농장에까지 <laughs> 전화해서 도와달라고 막 그래봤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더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될 것 같아요. 더 신경 많이 써주고 사랑해주고 몰랐던 거 하나 더 알았으니까 안과 검진 가끔 해주고 자주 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강아지랑 고양이들 데리고 안과 꼭 가보세요. 그게밖에 미리미리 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저도 뭐 아이가 뭐 10살 넘고 20살 되고 그러면 앞이 안 보여서 백내장 수술하고 그러는 것만 알았거든요. 근데 녹내장도 있대요. 그리고 망막 뭐 파열도 있고 막 이러니까 여러분들 강아지들 아프면 속상하잖아요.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미리미리 안과 제가 영상 다시 올려드릴 테니까 그 안과 한번 가보시고요. 뭐 가까운데 어떤 데는 안양에 예스24 서울인가? 거기는 야간에도 뭐 어떻게 막 하면은 선생님이 오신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그런 데도 알아놓으시고 안과 동물병원이 어디 어디 있는지 좀 미리미리 알아놓으셔서 가까운 곳으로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좋은 밤 되시고요. 그냥 아유, 불쌍해서 마음이 그냥 그러네요. 좋은 밤 되세요. 안녕히 주무세요.